안녕하십니까, 전원나라입니다. 어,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어, 농지취득 자격증명 신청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선 시간에 저희가 이제 토지 매매 계약할 때 체크해야 될 두 가지 그 부분 얘기했고, 어, 그 과정을 통해서 이제 토지를 계약했다라는 전제하에 어, 그 이후에 이제 진행해야 되는 과정이죠. 농취증 신청하는 과정에 대한 어, 내용들을 오늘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늘은 그 농취증 신청하는 그 양식과 그 다음에 어느 항목에 어떻게 써야 되는지 옆에 화면을 좀 띄워서 어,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영상만으로 좀 부족하신 분, 영상상으로 이 뭐 서식이나 이런 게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은 네이버 밴드 전원나라에 들어오시면 저희가 그쪽에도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좀 상세하게 보실 분들은 어, 네이버 밴드 전원나라로 들어오셔서 어, 검색하시거나 다운받으실 수 있도록 자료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농취증 신청하는 양식을 가지고 순서대로 한번 얘기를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농취증 신청은 어, 이제 내가 사는 토지가 속해 있는 읍사무소 혹은 면사무소로 직접 방문을 하셔야 되고요. 직접 방문을 못 하실 경우에는 어, 매수자가 이제 위임장을 대신 가는 분한테 이제 작성을 해서 드려야 되고, 신분증도 복사해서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못 가시는 분이 위임장하고 본인의 신분증 사본을 가시는 분한테 어, 이제 맡겨서 이제 대신 가셔야 되고, 대신 가시는 분도 본인의 신분증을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일단 그 면사무소나 읍사무소 직접 가신다는 전제하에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면사무소, 읍사무소 가시게 되면 그 입구에 있는 아무 직원분한테 농취증 신청하러 왔다라고 하면 이쪽에 오른쪽에 제가 지금 띄워드리는 대로 어, 요런 양식을 하나 줍니다. 농지취득 자격증명 신청서라는 양식을 하나 주시게 되는데, 어, 상단부터 보게 되면은 이제 취득자 신청인이죠. 토지를 사는 분, 그분의 이제 인적사항을 적게 되어 있고, 아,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에는 인적사항을 적게 되어 있고요. 어, 우측에 보시면 취득자의 구분란이 있는데, 농업인, 신규 영농, 주말 체험 영농, 법인 이렇게 네 가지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지금 대부분 이제 삼백 평 미만, 삼백 평 이하죠. 삼백 평까지 토지를 매입하는 전제이다 보니까 아, 전부 다 주말 체험 농장에 부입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육 번 사항에 농지의, 어, 취득 농지의 표시란에 보시면, 어, 매입하는 토지의 주소지를 적는 겁니다. 그래서 주소지를 적고 그 다음에 지번을 적고 지번 옆에 지목을 적는 겁니다. 이제 토지대장 상에 전이냐 답이냐 과수원이냐 셋 중에 하나겠죠. 농지는 세 개니까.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토지의 면적, 저희는 맥시멈 삼백 평이라는, 어, 전제하에 구백구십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 표기 단위가 제곱미터다 보니까 삼백 평이면 구백구십 제곱미터. 이것도, 어, 토지대장 혹은 등기부등본 상에 있는 토지 면적을 기재하시면 되고요. 십 번에 보시면 농지 구분이라고 있습니다. 거기 그 농지 구분에 보시면 분류가 농업진흥구역 중에 진흥구역이냐 보호구역이냐, 그 다음에 그 옆에 진흥지역 밖이냐, 영농여건 분리농지이냐, 이렇게 이제 나눠져 있는데, 어, 농업진흥구역의 땅은 사시면 안 됩니다. 농업진흥구역의 땅은 진흥구역과 보호구역으로, 어, 이제 분류가 되어 있는데, 농업진흥지역 같은 경우에는 농업인만 농지를 사실 수 있어요. 이, 이쪽은 토지 혹시 보시게 되더라도 용도지역이 농업진흥구역으로 나오게 되면 그냥 패스하십시오. 뭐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이거는 사시면 안 됩니다. 지금 특히나 농지법 개정되는 이 시점에서는 진흥구역의 토지는 농막도 신청이 안 되고 하니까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진흥구역 밖의 걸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진흥구역 밖이라고 하면 다 관리지역입니다. 뭐 생산관리냐, 계획관리냐, 뭐 이렇게 보존관리냐, 관리지역의 땅만 사셔야 되니까, 어, 이 체크할 때에는 진흥지역 밖에 구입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십일 번에 보면 취득 원인이라고 있어요. 취득 원인은 대부분 이제 돈 주고 땅을 사는 거니까 매매라고 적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십이 번에 취득 목적 같은 경우에도 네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 어, 저희는 지금, 어, 주말 체험 농장 전제로 진행을 하니까 주말 체험 영농에 구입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시면 이제 신청 날짜하고 본인 신청인 성함이죠. 신청인 이름하고 옆에 도장을 찍던지 사인을 하시면 되는데, 앞서 말씀드린 그 가정 중에 직접 못 가서 혹시 이제 남편분 앞으로 토지를 사는데 남편분이 평일에 시간을 낼 수가 없어서 아내분이 만약에 대신 가신다고 하면 남편분이 아내한테 위임장을 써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남편분의 신분증 앞뒤 복사하셔가지고, 예, 배우자분이 면사무소 혹은 읍사무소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대신 갈 경우에 이 신청인은 직접 가신 그 배우자분이 아니고 남편분 이름을 쓰고 그 옆에 남편분 도장을 찍으면 됩니다. 자, 농지 취득 자격 증명 신청서는 이런 식으로 해서 작성을 하는 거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얘기해야 되는 부분이 농지 취득의 그 취득 대상 농지가 삼백 평이 넘는 경우, 이런 경우도 있죠. 예를 들어서 삼백십 평이다, 뭐 삼백일 평만 돼도 이거는 이제 주말 체험 농장으로 신청하실 수가 없고 농업 경영으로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앞서 이제 그 농취증 신청하는 신청서에는 주말 체험 농장이 아니고, 어, 농업인으로, 신규 영농으로 이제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십이 번의 취득 목적도 농업 경영으로 바뀌셔야 되는 거고.
이제 거기 체크리스트만 조금 바뀌는 건데 농업경영계획서를 추가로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농업경영계획서는 이쪽에 보여드리는 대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도 이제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농업경영계획서 먼저 이제 첫 번째 보면 취득 대상 농지에 관한 사항, 이건 이제 앞서 했죠. 이제 그 매입하려고 하는 토지의 주소지를 넣고 지목을 넣고 그 다음에 면적을 넣는데 오 번에 영농거리라고 있습니다. 이 영농거리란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뭐 서울 뭐 노원구에 이제 주소지를 두고 있는 분이 어 춘천 남산면 강촌 쪽에 어 농지 삼백 평 넘는 걸 매입하게 된다. 그러면 이제 노원에서 강촌까지 왔다 갔다 하셔야겠죠. 그 영농거리를 막 정확하게 기재하라는 게 아니고요. 대략 그냥 기재하시면 됩니다. 이런 거리는 대부분 집에서 출발할 때 목적지 찍으면 내비상에 뭐 팔십 킬로미터다 구십 킬로미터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 대략적인 이제 키로수를 적게 되는 겁니다. 저는 이제 예시로 백 킬로미터로 이제 적었고요. 육 번에 보시면 어떤 작물을 이제 재배할 거냐라고 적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뭐 콩이다, 깨다, 뭐 이런 거 이제 작물을 기재를 하시면 되고, 칠 번에 언제 농사를 시작할 거냐 이렇게 적, 적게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지금 뭐 이천이십이 년 이월이니까 혹시 지금쯤에 이제 토지를 매입하고 농업 경영으로 농취증을 신청하시게 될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렇게 적으셔야겠죠. 아니면 뭐 유월, 사월. 근데 여기에서 뭐 이천이십칠 년 뭐 오 년 뒤 이렇게 하면은 농취증 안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농지는 사면 바로 농사를 시행할 거다라는 취지로 적는 거니까 날짜는 바로, 어, 직후에 이제 할 수 있는 시점을 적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밑에 이제 취득자 및 세대원의 농업 경영 능력이라는 기재사항란이 있는데, 이 부분은 뭐냐면 이 농지 사서 농사를 짓기로 했는데 농사는 과연 누가 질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예시해 두기로는 일단 땅을 사신 분이 직접 농사를 져야 되니까 본인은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취득자와의 관계, 본인, 성별 남자, 연령 육십 세, 직업은 직장인, 뭐 영농 경영은 뭐 한 삼 년 뭐 농사를 텃밭을 뭐 지었었다 하면 삼, 뭐 없다라고 하면 뭐 영이라고 쓰시면 되고요. 향후에 이제 영농 여부, 뭐 앞으로 이제 영농을 할 거냐, 그럼 이제 예하고 유라고 이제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혼자만 적으셔도 되는데 뭐 대부분은 혼자 가지 않고 이제 가족분들이 같이 가시니까 뭐 배우자 한 분 정도는 같이 기재를 하시는 게 낫겠죠. 그러면 취득자와의 관계에 배우자, 성별 여자, 연령이 오십팔 세이고 직업은 전업주부이다. 영농 경력은 없다. 영 쓰시면 되고요. 향후 영농 여부는 뭐 있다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그 밑에 보면 농지 그 농업 경영에 필요한 노동력 확보 방안이라고 있는데, 이 농사를 지을 때 뭐 인부들을 고용할 거냐 아니면 위탁할 거냐 이런 부분인데요. 여긴 그냥 자기 노동력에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나라는 농지법상 경자유전, 어, 농지를 갖고 있는 분이 직접 농사를 지어야 되는 게 대전제이고 대원칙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노동력에 체크하시면 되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농업기계 장비의 보유 현황이라고 있는데, 이건 그거죠. 농사 지을 때 필요한 농기계를 혹시 가지고 있냐, 앞으로 그걸 뭐 구입할 의사가 있냐, 이런 거 뭐 적는 사항인데, 뭐 주말 농장 개념으로 하시는데 토지가 삼백 평이 넘다 보니까 농업경영계획서를 작성을 하시는 거지, 귀농하시는 분들이 거의 아니실 테니까, 어, 기계는 갖고 있지 않겠죠. 그래서 기계 장비에 무하고 적으시면 되고요. 앞으로 보유 계획도 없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음, 뭐 콩 심고 깨 심고 하는데 굳이 장비 없어도 인력으로 그냥 하겠다는 표현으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뒷장으로 넘어가면 소유농지의 이용 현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지금 매입하는 토지 이외에 대한민국 땅 덩어리 안에 어디 다른 지역에 농지를 갖고 있냐라는 걸 기재하시는 건데, 있으면 있다고 정확하게 기재하십시오. 그리고 이 부분은 전산으로 다 조회가 됩니다. 면사무소에서 이름하고 주민번호 치면 세대를 같이 하고 있는 그 가족들 앞으로 되어 있는 농지가 있는지 얼마나 있는지 이런 게 다 자동으로 나오니까요. 뭐 여기에서 뭐 혹시 뭐 알겠어 이렇게 하고 숨기지 마시고 있는 대로 그냥 다 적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아래 부분에 임차 농지 현황 아니면 임차 예정 농지 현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얘기는 뭐냐면 어, 이 땅 말고 대한민국 땅 덩어리 안에 다른 지역의 농지를 내가 임대를 해서 지금 농사를 짓고 있는 부분이 있느냐, 아니면, 어, 앞으로 뭐 다른 사람한테 임대를 줄 뭐 계획이 있느냐, 이런 걸 적는 겁니다. 아니면 현재 임대를 주고 있는 뭐 땅이 있느냐, 이런 걸 적는 건데, 어, 저희끼리 얘기할게요. 이 부분은 있어도 적지 마십시오. 어, 농지는 앞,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본인의 농지는 본인이 농사 짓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외 조항들이 있긴 한데요. 예외 조항을 따지기보다는 대부분 시골에서 뭐 우리가 그 도지라고 하죠. 도지를 주고 농지를 빌리는 것도 그렇고 빌려주는 것도 그렇고 자기들끼리 계약서를 쓴다든지 하는 부분은 있지만, 뭐 면에다가 농지 뭐 임대하는 걸로 신고하지 마십시오라고 서로서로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농지를 빌려줬는데 그분이 이제 뭐 직불금을 신청한다든지 하면 내가 임대를 주는 게 이제 확인이 되죠. 그렇게 되면 직접 농사를 안 짓는 게 자백을 하는 꼴이 되니까 이 부분은 조금 제가 볼 때는 조심스러워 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임차 지금 내가 임차해서 농사를 짓고 있는 땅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땅을 남한테 임대를 줘서 그 사람이 그 땅을 농사를 지금 하고 있거나 하는 경우가 있더라도 직불금 신청하지 않은 이상에는 이쪽은 아예 없는 걸로, 기재 안 하시는 걸로 작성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농업경영계획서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순서대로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어, 정리하면 오늘 이제 농취증을 신청하는 그 이제 과정에 대한 얘기를 나눠봤는데, 농취증 신청은 크게는 이제 두 가지로 분류가 되죠. 삼백 평 이하의 주말 체험 농장일 경우하고, 그 다음에 삼백 평 초과하는, 어, 농업경영계획서를 제출하면서 농취증을 신청하는 거하고 두 가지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농취증 신청서는 공통입니다. 다 필요한 거고, 농, 어, 주말 체험 농장 사이즈보다 면적이 넓, 넓은 경우에는, 삼백 평 초과하는 경우에는 농업경영계획서까지 추가로 작성을 해서 제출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어, 지금 올해 이제 전수조사, 농지법 개정 등을 통해서 관리 감독을 하겠다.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시작하니까 초반에는 하겠죠. 이 과정에서 그 뭐라 그래야 될까요? 이 순위를 만약에 매긴다고 하면 이 농업경영계획서를 작성을 하고 농취증을 받은 토지에 대한 관리 감독이 일 순위라고 합니다. 주말 체험농장은 아무래도 이제 그 주말에 체험의 목적을 가지고 농사를 경험하는 그 목적으로 이제 토지를 매입하시는 분들이니까 그분들은 이제 농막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체크를 하겠지만, 경작을 하고 있냐 안 하고 있냐, 이 전수조사, 농지로서의 제대로 작동을 하고 있냐의 체크 사항은 농업경영계획서를 작성을 하고 농취증을, 어, 발급받으신 토지가 일 순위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 저 확인하셔가지고 가급적이면 주말 체험 농장으로 이제 토지를 매입하세요. 그래서 뭐 하나 팁을 드리면, 뭐 파는 사람이 오백 평짜리 땅을 파는데 나는 절대로 이걸 나눠서 팔 생각이 없다, 뭐 그렇게 얘기하시면 뭐 그 세대를 같이 하고 있지 않은 뭐 가족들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아들이 둘인데 아들 하나는 나랑 뭐 주민등록을 같이 하고 있지만 하나는 지금 세대 분리가 돼서 따로 있다. 그러면 그 아드님하고 그 토지 분할하셔가지고 이백오십 평씩 사세요. 그러면 양쪽 다 주말 체험 농장으로 사실 수 있게 되니까 아무래도 뭐 큰 파도는 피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팁도 있고 하니까 한번 검토를 해보시고요.
농지법 개정으로 주말 체험농장 신청하는 것도 올해부터는 농업경영계획서는 아니지만 주말 체험농장, 어, 계획서를 또 제출해야 되는 걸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 양식이나 이런 건 아직 나와 있지는 않던데요. 나오는 대로 제가 다시 올려봐는 드리겠는데 뭐 별건 없겠죠. 뭐 농업경영계획서도 앞서 보여드렸던 대로 언제부터 농사 짓고 뭘 지을 거고 누가 지을 거고 뭐 이런 내용이니까 거기에 준해서 아마, 어, 계획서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그 농막 설치에 대한 모든 전 과정 중에서, 어, 토지 매입 이후, 그러니까 토지 계약 이후에 농지취득 자격증명 신청을 하는 방법과 양식 작성하는 방법, 그 다음에 뭐 어디에 가서 해야 되는지 하는 전반적인 내용 같이 한번 얘기 나눠 봤고요. 그 내일은 이제 농취증을 받게 되면, 어, 이후에 이제 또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죠. 그 다음 순서는 이제 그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농막 신고. 다음 시간에는 농막 신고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며칠 전까지는 춥더니 어제 오늘은 조금 기온이 풀린 듯 합니다. 아, 감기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코로나가 또 확진자가 많이 나오는데 건강관리들 잘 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